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의 추수밭이라고 성경은 비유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농부입니다. 농부는 씨를 뿌리고 또 열매를 거두는 분이죠. 이 세상에 하나님이 농사를 짓는 분이에요. 농사를 짓는데 알곡도 성장하지만 가라지도 같이 성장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물어봅니다. 우리가 씨를 뿌렸고 알곡을 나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가라지는 왜 났습니까? 물으니까 예수님이 원수들이 그렇게 씨를 뿌렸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마귀가 씨를 뿌린 거예요. 그러면 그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아니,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도 다친다. 그래, 둘 다 추수 때까지 그냥 두어라. 그리고 곡식은 거두다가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거두다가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주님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추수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하늘나라에 다 알곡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가라지가 계속 밭에 나는 거예요. 밭에. 말하자면 하나님의 씨 뿌린 곳에 계속 가라지도 같이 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겉으로 보면 다 알곡 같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가라지요. 이게 교회 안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근데 그 가라지는 누가 심었는데? 원수가 심었대요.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원수 마귀들은 항상 교회에다가 이 가라지 씨를 뿌려요. 그러니까 꼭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데 사실인 줄 아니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럼 그게 언제까지 계속 가는 거 아니고 추수가 되면은 추수하는 날이 있어요. 그래서 추수꾼이 농부가 와가지고 추수하고 알곡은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다 베어다가 불에 던져버리겠다. 이런 말씀들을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고 깊고 넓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 이어 지나간 시간에 마지막 추수도 생각했고, 그 마지막 추수라고 하는 것은 알곡 거두는 기쁨도 있지만 죽정이 입장에서는 멸망이란 말이죠. 거두다가 불에 던져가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추수도 있지만 마지막 재앙이 우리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아, 세상은 참 이렇구나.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신데 왜 세상을 이렇게 불로 심판하고 영원히 멸망하고, 생각하면 끔찍하잖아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하시노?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구원하셨으면 좋은데 왜 하나님 누구는 죽정이 되게 하고 누구는 알곡되게 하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 왜 그리 합니까? 그러면 하늘에 들려오기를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기 때문에 그렇다. 이 소리를 들려와요, 천사가. 의롭다는 건 뭐지요? 죄를 죄로 책망하는 것이 의로운 거예요. 옳은 것을 옳다 하는 게 의로운 거예요. 근데 죄를 옳다 그러고 옳은 것을 죄라 그러면 그거는 불의한 거란 말입니다. 부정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선을 악이라 그러고 악을 선이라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 돌아가는 나라를 지도하는 사람도 보면 왜 여러분 뭐 정치 얘기를 또 합니다만 야당과 여당이 왜 맨날 싸웁니까? 자기들이 옳다는 거예요. 여당이 볼 때는 야당이 잘못됐고 야당이 볼 때는 여당이 잘못됐는데 들어가면 자기들이 옳다는 거예요, 다들. 그러니까 백성들이 흔들리는 거예요. 뭐가 옳은지 그런지 모르고 흔들려가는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심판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그러니까 악은 악대로 심판한다면 어이구 끔찍하다. 선은 선대로 하나님께서는 또 은혜를 주시면 아름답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름다운 분, 좋으신 분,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저주를 내리고 심판을 내리고 영원한 불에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버릴 때 볼 때 얼마나 혹독한지, 야, 너무 하나님께서 참혹하지 않나. 하지만 하늘의 천사가 하나님은 참되심으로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그게 한마디 하겠어요? 아무리 사람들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의 의는 이루어져요. 세상 역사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은 좀 깁니다만은 길어도 간단해요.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을 통해서 일곱인 하나하나 하나님이 봉하시고 계획하신 것을 누가 뗀다? 예수님이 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떼시고 시작하고 이루신다. 그 일곱 인 속에 뭐가 들어있다? 하나님의 나팔이 들어있는 거예요. 나팔은 뭡니까? 경고와 재앙입니다. 예. 우리나라도 여러분 무슨 뭐 나팔 불고 하면 나팔 무슨 경고가 또 가끔씩 들리잖아요. 뭐 민방위 훈련할 때 웽 그러고 나라에 무슨 재난이 이를 때 웽 그러잖아요. 나팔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지구상에 계속 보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는 뭐에 들어가느냐? 마지막 대접에 들어간다. 일곱 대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주를 이룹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게 요한계시록의 중심이 중심. 중심인데 일곱 인과 일곱 나팔 불 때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경고의 여백이 있어. 회개해 하고 여백을 줘요. 회개해 하고 여백을 줍니다. 그러니까 점점 농도가 세어져요. 회개하고 경고하는 것이요. 일곱 인부터 일곱 나팔까지는 점점 이렇게 각도가 올라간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각도가 끝에는 어떻게 되느냐? 끝에는 여백이 없어요. 지금은 회개하라 하고 하나님 기다리고 기다리시지만은 마지막 심판 때는 이제 여백이 없어진다. 그때는 회개도 안 되고 끝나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생활에 물품을 살 때도 보면 날짜가 있잖아요. 유통기한이 있단 말입니다. 그 유통기한 지나면 그 물건 쓸 수도 없어요. 희한하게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예. 지금은 아직 유통기한이 계속 유효해요. 유효인데 일곱 오늘 본 말씀 속에는 우리가 이제 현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얘기합니다. 일곱 대접을 쏟아, 대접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큰 가마솥에 버글버글 끓는 불물이에요. 그냥 센 물에 센 물, 버글버글 끓는 센 물을 부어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백의 여유가 어디 있어요? 피할 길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거 이 자체만 보면 와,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다. 너무 참혹하고 가혹하시고 이럴 수가 있나 그러지만은 의로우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우리 의 없으면 우리도 다 진짜 의가 없어. 의가 없다는 말은 우리말로는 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 하나님의 심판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일곱 나팔을 불고 여백을 주시고 그래도 세상 일곱 나팔 불 때 우리 앞에 다 본 거요. 해와 달, 바다와 땅, 강, 자연 만물 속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고 또 짐승 왕국에다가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는 볼 때에 그래도 일곱 나팔 불 때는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그 앞에 보면요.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했어요. 3분의 1 같으면 3분의 1만 피해를 입었다 아닙니까? 그러면 3분의 2는 여유가 있다는 얘기요. 이런 공간을 두었다 말이에요, 그동안에. 그래 하나님의 재앙은 가만히 보면 점점 점점 넓어져 버린 거야. 커져 버린 거야. 처음에는 작을 때는 여유가 있고 그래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딱 일곱 재앙을 내릴 때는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 조금도 움직일 수도 없는 거예요. 마치 부자가 지옥에 빠져가지고 주여 우리 집에 뭐 어쩌고저쩌고 누가 전도할 사람이 어쩌고 있으니까 뭐 가서 뭐 얘기해달라고. 이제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그래가지고 나사로도 건널 수 없고 너도 갈 수도 없고 너와 나 사이 오고 갈 수도 없다는 그걸 우리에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세상 끝에도 그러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읽은 말씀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앞으로 이런 일이 이루어진다는 게 아니고 옛날에부터 시작되었다. 근데 옛날부터 시작된 것이 마지막에 더 농도가 세어진다. 그럼으로써 마감을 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재앙 대접도 가만히 보면 출애굽기에 보면요, 그 옛날에 애굽에서 10가지 재앙 내린 거 다 나오네 지금. 지금 그걸 우리가 봐요. 강물에 피가 되고 또 뭐 티끌을 쏟았더니 독종이 일어나고 온갖 재앙들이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뒤엎어버렸잖아요. 애굽 나라를. 그게 인류의 역사적으로는 수천 년 전이에요. 그거는 이제 지역적으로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서만 이루어졌지요. 근데 오늘 읽어보니까 이 지구의 마지막 날 그게 똑같은 게 이루어지네요. 똑같은 게 이루어지면서 다시 말해서 여유가 없는, 여백이 없는, 조금 더 빈틈이 없이 내려쳐버렸는데 거기에 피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 와, 진짜 우리가 하나님 백성 아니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지막 죄에 대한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놀랍고 무서워요. 우리가 여러분 뭐 예수 믿으면 천당 간다, 구원받지 못, 안 믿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뭐 구원받지 못하면 뭐 하는데, 구원받으면 또 뭐 하는데, 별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성경은 아주 일부러 무섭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대로 표현하는. 그리고 그대로 표현하는 그 속에 들어가 보니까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오늘 그걸 여러분 잠시 여러분들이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알곡은 거두면은 곳간에 쌓이면 기분 좋고 그 찬송을 한단 말입니다. 근데 가라지는 거두는 그 마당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괴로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가라지가 사람 살려 해도 이제 못 살려주는 거야. 언제 살릴 수가 없는 거야. 그걸 이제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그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쭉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2절부터 봅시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절부터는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아버립니다. 땅에 쏟아버리니까 어떻게 하냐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첫째 대접을 쏟았는데 그 세상 사람들이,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쏟아부었는데 그게 뭐가 나오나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악하고 독한 종기가 바로 출애굽 당시에 애굽의 여섯 번째 재앙에 내릴 때에 모세가 그 재를, 그 불에 태워진 재를 공중에 던졌더니까 그 재가 싹 날아가면서 독한 종기가 돼가지고 온 사람들에게 붙어가지고 살에 티끌 하나가 이 피부에 붙어도 그게 온 몸에 퍼져가지고 독종이 돼가지고 얼마나 아프고 건지럽고 괴롭고 밤에는 쑤셔 잠도 못 자고. 여러분, 현대병으로 말하면 어쩌면 그게 무슨 대상포진 같은 그런 것이 아닐까, 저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 한 구절만 보더라도 와, 마지막 때는 이런 일곱 재앙 쏟아질 때에 코로나 같은 그런 병도 아니에요. 여러분, 코로나는 우리 성도들 중에 지독하게 안 걸리신 분이, 걸리신 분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지독하게 걸리신 분 얘기를 들어보면 지금도요, 이빨 다 빠지고 지금도 젊은 사람이 삐뚤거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왜? 코로나 때문에 그랬대요. 와, 코로나 그게 무서운 거네. 그래요. 그 태반에 여러분 그런 건 또 우리가 걸려도 간단하게 가볍게 걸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 경험을 못 합니다만은, 마지막 일곱 대접을 쏟을 때 첫째 대접이 쏟아진 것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특별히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임하는 거 보면 이 전후를 해서 믿는 사람들이 휴거되지 않나 하는 것을 상상합니다. 뒤에도 쭉 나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짐승의 표를 받아가지고 짐승의 아부하고 세상에 기대고 마귀하고 더불어 사는 사람들에게 임했는데 이때는 3분의 1이라는 말도 없어요. 일곱 나팔 불 때는 3분의 1이라는 말을 했는데 여기서부터는 3분의 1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전체 다 그렇게 된다는 것이 보면 아, 이런 세상이 올라오고 정말로 성경 기록해 놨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건 실제적인 것보다 어떤 영적인 의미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것도 인정합니다. 실제적이면서 영적인 것도 독한 종기 때문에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영적으로 아프고 마음적으로 아프고 정신적으로 괴로운 이런 일들이 앞으로는 더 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세상 보세요. 오늘도 제가 나오다가 통계를, 우리나라 행복도의 통계를 얼핏 내어봤는데 우리나라 행복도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 행복도가요, 우리 경제적으로는 뭐 세계 뭐 15위권 들어가고 어쩌고저쩌고 하지만요, 행복도는 훨씬 떨어집니다. 오히려 뱅글라데시 같은 가난한 나라가 행복도가 3, 4위에 올라간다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 물질로 인하여 행복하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세상 살았던 세상의 역사들은 어쨌든 우리가 경제를 개발시키고 문화를 개발시켜서 잘 먹고 잘 살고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게 여러분 나라의 뜻 아니겠어요? 근데 그 행복한 것이 아닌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정신적으로는 독종처럼 다 괴로운 거야. 이렇게 잘 살고 아름답고 말이죠. 명예도 있고 권세도 인기도 있는데 왜 그 사람 자살하노? 가만 보면. 가슴 속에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독종이 자기를 찔러 못 살겠는 거야. 맨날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술, 담배, 술, 마약 아니면 살 수가 없어. 이건 영적으로 이미 여러분 독종이 들은 거 아니겠어요? 육신적으로도 여러분 몸이 아프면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어? 어려운 병에 걸린 사람 맨날 밤자다가 건질고 괴롭고 피가 철철 나도요. 눈 감으면 잘라 그러면 푹푹 쑤셔가지고 도저히 괴로워 못 사는 사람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잖아요. 이게 우리 주변에 보지만 이게 우리 성경적으로는 앞으로는 세상적으로 더 확장이 되어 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보면 눈 닦고 보면은 아, 세상에는 소망이 없네. 아, 돈 있고 이런 재물만 있으면 좀 행복한 줄 알았는데 세상에는 아무리 눈 닦고 봐도 소망이 없고 바로 그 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독한 종기가 나죠. 이 3절에 보면 둘째 천사의 대접을 바다에 쏘더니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바다가 피같이 되면 어떡합니까? 어? 강도 여러분 시푸른 물이 변하면은 안에 생물 다 죽어버려요. 근데 바닷물이 피같이 돼버리면 그 바다가 죽은 거 아니겠어요? 바다가 죽으면 생물 다 죽지. 그러면 바다로 먹고 사는 사람의 그 경제력이 어떻게 되겠는고? 그러니까 바다를 통해서 무역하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한 가지를 꼬리를 물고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게 무슨 얘기고 경제, 세상 경제가 무너진다는 그 얘기 아니겠어요? 아, 진짜 그러려고. 아, 그러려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러려고 하는 말을 왜 붙여요?
그러니까 이건 실제적으로 그런 건지 영적으로 그런 건지라고 모르지만 영적이든 육신적이든 이런 괴로움이 우리 인간에게 닥쳐온다 그러면 살기가 얼마나 괴롭겠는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정신없이 쏟아붓습니다. 우리 대접을. 대접은 여유가 없어요. 보니까. 막 그대로 첫째 대접, 둘째 대접, 셋째 대접 막 쏟아붓네요. 지금. 그리고 셋째 대접 봅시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은 피가 되더라. 위에는 바다가 피가 되고 셋째 번에는 강과 물 근원이 피가 되더라. 그럼 마실 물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 지금 세상에 물 부족 국가가, 우리 대한민국도 물 부족 국가에 들어간다는 걸 제가 놀랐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물 부족 국가에 들어간대요. 아, 그거 희한하네. 자, 물 부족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전에 옛날에 이스라엘에 그 여행을 한번 가봤는데, 아우, 물 조그만 여러분 2리터 병이 우리나라 돈으로 1,000원인가 2,000원 그리 하더라고, 그 당시에. 와, 이 땅에 진짜 물 되게 비싸네. 여러분 실제적으로 좀 어제 아래도 물에 대한 북한의 방송을 제가 얼핏 들어봤는데 북한의 물이 굉장히 심각하답니다. 북한은 바위에서 올라오는 물, 땅에서 올라오는 물은 그 신선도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뛰어나요. 훨씬 좋은 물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 도시마다 성읍마다 그 아파트마다 그 수도관을 통해서 올라가야 할 물은요, 빼짝 말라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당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주변에 그런 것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이것이 다른 나라는 어떻게 했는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것이 성경적으로 볼 때는 그럼 앞으로는 더 농도가 짙어질 것이다 하는 걸 생각하면은 와, 진짜 세상은 소망이 없는 거구나 생각하게 돼요. 이게 언제 일어난 줄 아세요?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그 옛날 애굽에서 일어난 겁니다. 애굽에서 그 모세가 지팡이를 나일강에 떡 때리니까 나일강이 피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 생물들이 다 죽고 마실 물이 없어서 애굽 사람은 고통당한 그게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에 일어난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이게 또 일어난다? 그럼 또 일어날 때는 어떻게 굉장히 크고 완벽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세상 사람도 큰일 나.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이 마지막이 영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의미가 육신적으로든 영적으로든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고통으로 다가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때는 여러분 사람 못 삽니다. 진짜 못 살아. 근데 이 당시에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뒤에 이제 계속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서 믿는 사람은 구원의 찬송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 봅시다. 그 다음에 셋째 천사 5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 나오죠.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시니. 왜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다 이런 말씀 왜 할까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전에도 이런 일을 하셨고 앞으로도 이런 일을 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 보면 과거에도 이렇게 하셨, 앞으로도 하신다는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래 놓고 지금도 거룩하신 이시여 어떻게 심판하시니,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럽니다. 와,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게 심판하셨는데도 하늘에서 뭐라 그러냐면 의로우시도다 그랬습니다. 왜 그랬느냐? 이유가 있어요. 6절에 보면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합니다. 그리고 7절에도 뒤에 보면 참되고 의로우십니다. 야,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왜 심판이 있고 알곡과 가라지가 분명히 갈라져야 할 이런 일이 있어야 되나 하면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누구요? 누구? 가인이에요. 누구를 죽였어? 자기 동생을 죽였어요. 자기 동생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연결된 사람이에요. 아주 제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이에요. 근데 가인은 자기 제사가 안 올라간 거예요. 이 가인이 자기 동생을 일으켜 죽여버려요. 돌에 쳐 죽여버려요. 이게 인간의 불행의 역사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가인은 억울하게 죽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아, 가인아, 네 동생 어디 있노? 그러니까 몰라요. 뭐 내가 동생 뭐 보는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그럼 내 귀에 들려오는 이 너 동생 피소리가 어떻게 되노? 이런 물어보는 거예요. 가인은 그때서 아이고 하나님이요, 나 좀 살려주소. 그런 거예요. 이게 인간의 역사가 돼가지고 예수님 시대까지 옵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이 시대를 가인의 피로부터 사가라의 피까지 이 시대가 의인들에게 흘린 피가 이 시대에 돌아가리라 그러면서 마지막 심판 예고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는 막 죽이고 죽고 싸우고 전쟁하고 어떤 불행한 역사는요, 의인을 죽이는 악인의 역사야. 그러면 악인의 역사, 쉽게 말하면 알곡이 자라는데 가라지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밭을 가만히 두면 게으른 농부지. 그럼 농사 못해요. 농사가, 여러분 농부가 게으르면 농사 못하지. 근데 부지런한 농부는요, 딱 골라다가 알곡은 딱 그르고 곡식 곡간에 누르고 죽중이 부르되 그건 바른 농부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선악이 가득하고 의와 불의가 가득한 혼란한 지금 세상을 우리가 살아오고 있지만 이대로 가만두면 하나님께서 의롭지 못하지. 하나님은 공의라 그러면서 지금 억울하게 말이지 돌 맞아 죽고 예수 믿다고 죽는 사람, 그럼 그 사람 피를 그러면 하나님 가만두면 그 하나님 공의인가? 아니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갚으시는데, 그래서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 그동안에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교회를 괴롭게 하고 많은 성도를 괴롭게 했던 불의한 이런 짐승의 왕국들을 하나님께서 박살내는데 얼마나 잔인하게 박살내는지. 와, 이게 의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서 영생 얻는다? 이거 생각하면요, 깜짝 놀랄 할렐루야라 지금. 왜냐하면 우리도 짐승왕국의 사람들이다. 우리도 하늘에서 떨어질 온갖 재앙을 받아가 영원히 우리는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갈 존재들이다 우리로. 그런 걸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뽑아가지고 알곡을 떡 삼았었으니까 이게 여러분 구원받은 자의 그 가치와 그렇지 못한 자의 여러분 저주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놀라운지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계속 봅시다. 바로 그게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다음 8절에 넷째 천사가 보니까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보세요. 이 네 번째는 해가 뜨거워가지고 사람이 다 죽어. 뭐 지금도 하고 여름 되면 뭐 해가 뜨거워가지고 이상하게 뭐 자꾸 온도가 올라가고 해가 더 뜨겁다 하지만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요. 예. 이게 해라는 것은요, 상징적으로 앞으로는 더 뜨거워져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고달플 때가 오겠지만은 그 당시 애굽에는 해가 신입니다. 해가 신이에요. 해를 섬기는 이 해신 때문에 히브리 민족이 얼마나 태워 죽였는지 몰라요. 옛날에 애굽의 해신이 히브리 사람들 다 태워 죽였다니까. 그래서 죽는다고 고통당할 때에 하나님이 와가지고 그걸 다 걷어가면 가버린 겁니다. 이게 마지막에 역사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해를 태운다고 해가 태우듯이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에게 태워지니까 앞으로 자연재난이라고 하는 것은 더 말할 것도 없고 더 고통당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며, 마지막 여러분 또 봅시다. 넷째 선 8절 10절에 보면 다섯째 천사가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쏘더니 그 나라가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여기 보면은 짐승의 왕자의 대접, 왕좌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본부, 그러니까 완전 그 짐승의 속을, 그 짐승의 수도입니다. 짐승의 수도 나라에 내려 부어버리는데 해가 어두워지면서 사람들이 독종 때문에 아직도 낫지를 않아요. 독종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이렇게 재앙이 계속 쏟아붓는데도 혀를 깨물고 아픈 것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더라니까. 와, 옛날에 짐승의 왕자 666에 저 그리스도는 최고의 권세자 아닙니까 세상에. 그런데 그 최고의 권자가 하늘이 저주를 받았는데 자기도 구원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데 혀를 깨물면서 하늘을 비방하고 욕하고 이러도 죽어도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여기 여러분, 이제는 회개도 안 되고 그 짐승의 왕국이라고 하는 최고의 권자가 그렇게 힘이 없은 세상 사람들이 아이고 내가 헛믿었네. 저 사람은 의지했더만은 내가 죽네. 사람들은 그렇게 탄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의지하다가 마지막에 하나님의 재앙 앞에서는 인간이 후회한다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뭘 믿고 내가 저 짐승이 내 살릴 줄 아는 짐승을 기대했더니 짐승이 날 죽이네. 해가 막 뜨고서 날 안 죽이나, 독종이 나가 날 안 죽이나, 못 살겠는 거예요. 못 살겠는 거. 이야, 오늘 여러분 설교도 이렇게 피곤한 설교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 듣기도 지금 부담스러운 설교래. 그러나 들어야 된다. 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가슴속에 새겨두면서 우리 성도들은 좋은 세상을 눈으로 보면서 마음적으로는 말씀을 꼭 새겨두고 살아간다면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슴속에 살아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